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방향을 잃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분명 열심히 살아왔고 나름대로 노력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삶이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풀리던 일들이 이제는 이유 없이 무거워지고 익숙했던 관계가 낯설어지고 아무리 마음을 다져도 가슴 한편에 짙은 안개가 걷히지 않는 순간, 인생이 막히는 순간은 어느 날 갑자기 외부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더 이상 예전의 방식으로는 살 수 없다는 깊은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막힘은 실패나 정체가 아니라 지금까지의 방식으로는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는 삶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처음으로 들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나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인생이 막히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돈, 인간관계, 진로, 건강, 가족, 미래에 대한 불안, 마음의 공허함. 하지만 문제의 종류는 다를지라도 모든 막힘의 근원은 한 곳으로 모입니다. 바로 내면이 나에게 건네는 신호를 오랫동안 무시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바쁘게 살고 늘 해야 할 일을 먼저 처리하며 늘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려 애쓰며 살아가다 보니 정작 중요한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인생은 우리가 멈춰서서 그 질문을 하도록 조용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막힘이라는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막힘은 벌이 아니라 멈춰야 할 때 멈추라는 안내서이고 들어야 할 때 들어야 한다는 신호이며 묻지 않으면 안 되는 질문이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따라서 인생이 막힐 때 필요한 것은 조급함도 포기도 억지로 밀어붙이려는 의지력도 아닙니다. 진짜 필요한 것은 질문하는 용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질문을 던진다고 해서 모두가 길을 찾는 것은 아닙니다. 질문에도 방향성이 있고 깊이가 있고 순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질문은 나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고 옳은 질문은 막혀있던 길을 서서히 열어줍니다. 질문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가를 다시 연결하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막힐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문제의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반대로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막혀있던 흐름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질문들은 언제나 나의 내면을 향해 있고 언제나 본질을 향해 있고 언제나 나의 존재와 선택을 바라보게 합니다. 막힘의 순간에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만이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질문들은 나에게 감추어져 있던 진짜 이유, 진짜 상태, 진짜 욕구를 꺼내오기 때문입니다. 삶이 막힌 것은 실패가 아니라 나 자신을 다시 찾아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언제나 질문의 형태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질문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인생이 막힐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질문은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어렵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 질문은 바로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지만 그중 대부분은 명확하게 인지되지 못한 채 흐릿하게 지나갑니다. 마치 마음속에서 어떤 파도가 계속 밀려오고 있는데도 그 파도가 어떤 성질인지 어디서 오는지조차 모른 채 매일 흔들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막힘은 언제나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감정이 꼬이고 설명되지 않고 억눌리고 방치될 때 우리는 비로소 왜 이렇게 인생이 힘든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막힌 순간 가장 먼저 돌아봐야 하는 것은 그 어떤 상황이나 사람도 아닌 바로 내 안에 쌓인 감정의 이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을 정확히 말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막힘을 풀기 위해서는 감정을 모호하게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감정은 정확히 이름을 불러주어야만 풀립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미묘한 그림자가 있을 때 그 그림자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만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처럼 감정도 이름을 붙이는 순간부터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감정을 직면한다는 건 그 감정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화가 난다고 느끼는 순간 진짜 화의 정체가 무엇인지 질문해야 합니다. 그 화는 사실 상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부당함을 느껴서인지 혹은 기대가 무너져서인지 감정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화라는 표면 아래에는 좌절, 상실, 무력감, 인정받고 싶은 마음, 두려움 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막힌 순간 감정의 뿌리를 보지 않으면 겉에 드러난 감정만 붙잡고 스스로를 더 괴롭히게 됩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은 정확히 어떤 감정인가, 막연한 슬픔이 아니라 정확히 어떤 슬픔인지, 단순한 불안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생긴 불안인지. 이 질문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단순한 감정 소비자가 아니라 스스로의 감정을 해석하고 다룰 수 있는 존재로 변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감정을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감정을 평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감정은 평가의 대상이 아닙니다. 감정은 신호입니다. 감정은 그 자체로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감정은 단지 당신의 마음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내면의 메시지를 전달할 뿐입니다. 막힌 인생을 풀기 위해서는 우선 내 안의 감정 메신저를 제대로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말하는 것을 정확히 번역해야 합니다. 감정은 틀리지 않습니다. 감정은 과장되기도 하고 왜곡되기도 하고 표현이 서툴기도 하지만 어떤 문제가 있다는 사실만큼은 정확히 가리킵니다.
따라서 감정을 인정하는 태도는 막힘을 풀어낼 단서를 손에 넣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과정은 때로는 불편하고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그 감정은 우리가 애써 외면해왔던 진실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진실과 마주하지 않으면 막힌 인생은 풀리지 않습니다. 감정을 이해하는 사람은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고 문제를 다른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으며 해답을 찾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심리학에서는 감정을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을 정서적으로 통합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더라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감정의 흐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올라와도 그 감정에 잡아먹히지 않고 그 감정을 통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합니다. 이 능력이 바로 막힘을 풀어내는 첫 단계입니다. 막힘의 흐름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는 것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 당연함이 가장 위험한 착각일 때가 많습니다. 사람은 종종 진짜 원해서 선택한 길이 아니라 누군가의 기대 때문에, 상황 때문에, 의무감 때문에, 혹은 이게 맞겠지라는 막연한 기준 때문에 한 번도 제대로 묻지 않은 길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길은 언젠가 반드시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욕구와 방향성, 내면의 진실과 맞지 않는 길은 결국 내 안에서 저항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막히는 순간 가장 먼저 돌아봐야 할 것은 내가 왜 여기까지 왔는가입니다. 이 직업을 선택한 이유, 이 관계를 유지하는 이유, 이 목표를 향해 달려온 이유, 이 삶의 형태를 유지해온 이유, 그 이유를 정확히 바라보지 않으면 막힌 인생은 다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당시에는 가장 안전해 보이는 길이었고 부담 없는 삶을 꿈꾸며 선택한 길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길은 안정이라는 이름 아래 나의 성장 욕구를 억누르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처음에는 안정이 필요했지만 지금은 변화가 필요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이 질문을 던지면 막힘의 이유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성장의 시기가 왔다는 신호임을 깨닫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은 누군가의 기대 때문에 선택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기준을 충족시키는 삶을 살다 보면 언젠가는 반드시 막힙니다. 그 길은 내 길이 아니라 누군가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오래 걸을수록 마음속에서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인가 라는 질문이 다시 고개를 듭니다. 막힘의 순간은 그 질문이 더 이상 묻혀있지 못하고 표면 위로 올라오는 순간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진심으로 원해서 선택한 길이었지만 살다 보면 그 진심이 희미해집니다. 감정은 변하고 욕구는 바뀌며 삶의 우선순위도 달라집니다.
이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방향성의 순도를 확인하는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방향성이 흔들리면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제자리에서 발만 구르게 됩니다. 인생의 막힘은 대부분 그 방향성이 흐려졌을 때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 질문을 통해 그 흐려진 방향성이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나는 왜 이 길을 선택했는가? 라는 질문은 과거를 되짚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와 과거의 나 사이에 이어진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찾는 순간 막혀있던 인생은 다시 움직일 여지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 질문을 깊이 있게 던지고 나면 현재의 막힘이 단순한 실패나 좌절이 아니라 새로운 선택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목적 없이 막히는 것이 아닙니다. 막힘은 방향을 재점검하라는 삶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막히는 이유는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모른 채 그저 해야 한다고 여겨지는 것을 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회적 기준 속에서 무난한 선택, 안정적인 선택, 남이 부러워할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오랫동안 묻지 않은 상태가 계속되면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막힘은 방향이 잘못됐다는 신호가 아니라 방향이 내 것이 아니다라는 신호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공허하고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예전만큼 열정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과 내가 살아가는 삶 사이의 간극 때문입니다. 그 간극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커지고 마침내 막힘이라는 형태로 표면 위에 드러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성공이라는 단어 속에는 각기 다른 욕구가 숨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정받고 싶어서 성공을 꿈꾸고 어떤 사람은 안정된 삶을 원해서 성공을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유롭게 살고 싶어서 성공을 목표로 하고 다른 누군가는 안전한 위치에 머물고 싶어서 성공을 바라봅니다. 모두 성공이라는 하나의 단어를 사용하지만 그 속에 담긴 진짜 욕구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원한다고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내 욕망이 아니라 타인의 기준을 내면화한 욕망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 기준은 부모일 수도 있고 사회일 수도 있고 오랫동안 형성된 자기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단순히 욕구를 찾는 과정이 아니라 나를 옭아매고 있던 기준들을 하나씩 벗겨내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시작되면 마음이 놀라울 정도로 가벼워지고 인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질문에는 정답이 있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라는 질문은 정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 명확해지는 과정입니다. 명확함이 생기면 막혔던 인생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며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갈 때 더 이상 억지로 의지를 짜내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동기를 만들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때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흐르고 운도 그 흐름을 따라 움직입니다. 결국 이 질문은 나의 삶을 깊이 있는 곳에서부터 다시 구성하는 과정입니다. 막힘은 나쁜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삶으로 돌아가기 위한 삶의 재정렬 단계입니다. 이는 인생의 흐름을 다시 움직이게 하고 막힌 길에 숨겨진 의미를 밝히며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본질적인 내면 재정렬 도구입니다. 우리는 막힘을 두려워합니다. 막히는 순간을 실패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는 불안 속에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몸부림칩니다. 하지만 인생이 막히는 순간은 삶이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중요한 신호입니다. 막힘은 더 나아가기 위한 준비 과정이며 우리가 더 깊이 있는 나를 마주하도록 도와주는 통로입니다. 감정은 언제나 진실을 가리킵니다. 감정은 문제가 발생한 곳을 보여주는 내면의 지도입니다. 감정을 정확히 바라보고 이름을 붙이는 순간 막힘은 더 이상 혼란이 아니라 분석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감정을 이해한다는 건 막혀있는 문 앞에서 손전등을 켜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문이 어디 있는지조차 보이지 않았지만 감정을 직면하면 비로소 여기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감정의 빗장을 풀어야만 인생의 문도 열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던 길이 익숙하다는 이유로 계속 걸을 뿐 그 길이 여전히 자신의 길인지 확인하지 않습니다. 방향을 잃은 채 앞으로 가는 것은 속도만 높일 뿐 목적지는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방향이 맞지 않으면 어떤 노력을 해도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어려움이 아니라 과거의 선택이 지금의 나와 어울리지 않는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원하는 것이 명확한 사람은 누가 막아도 다시 일어나고 길이 막혀도 다른 길을 찾고 기회가 없어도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원하는 것이 불분명한 사람은 작은 벽에도 쉽게 지치고 작은 문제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진짜 원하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에너지는 소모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힘이 강력하게 일어납니다. 막힘은 사라지고 길이 보이고 마음은 다시 살아납니다. 감정을 먼저 다루지 않으면 과거의 선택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 방향성 없이 원하는 것을 묻는 것은 공중에 화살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막힘이 찾아왔다는 건 삶이 나에게 더 깊은 나를 만나도록 부름을 내린 것입니다.
그 순간 인생은 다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막혀있던 문은 우리의 내면이 열리는 속도에 맞춰 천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인생의 막힘은 삶의 종료가 아니라 삶의 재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재시작은 언제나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인생이 막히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도, 아무리 성취한 사람도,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삶의 어느 지점에서는 길이 보이지 않는 시기를 경험합니다. 그건 결코 실패가 아니며 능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당신이 잘못 살아왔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저 삶이 더 깊은 나를 만나도록 초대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막힘은 잘못된 방향으로 달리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당신이 더 큰 단계로 올라가기 위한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특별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인생이 진짜로 바뀌는 순간은 어디 밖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 바뀌면 내가 내리는 선택이 바뀌고, 선택이 바뀌면 하루가 바뀌고, 하루가 바뀌면 방향이 바뀌고, 방향이 바뀌면 결국 인생이 바뀝니다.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모르겠을 때, 가던 길이 맞는지 헷갈릴 때 잠시 멈춰서 자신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은 절대 길을 잃지 않습니다. 잠시 헤매더라도 다시 자신의 길로 돌아올 수 있고 막혀있던 흐름은 다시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질문은 당신을 구원합니다. 질문은 당신을 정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질문은 언제나 당신을 나에게로 데려옵니다. 가끔은 우리는 삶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서 나 자신을 놓치고 사는 때가 많습니다. 남의 기준에 맞추느라, 해야 할 일에 치이느라, 누군가의 기대를 충족시키느라 나라는 사람이 희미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잊을 정도로 정신없어도, 삶의 중심에서 멀어져도 내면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떤 방식으로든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가 바로 막힘입니다. 막힘은 나를 멈추게 하고, 멈춤은 질문을 하게 하고, 질문은 진짜 나를 만나게 합니다. 이 과정은 불편할 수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당신이 지금 막힘 속에 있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더 깊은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문은 힘으로 부수려고 하면 닫혀 있고 억지로 밀면 더 단단해지지만 질문으로 두드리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목표도 대단한 계획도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깊은 곳에서는 어쩌면 당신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인생이 막힐 때 우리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힘은 결국 우리 스스로에게 던지는 아주 조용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이 당신의 삶을 다시 흐르게 만들기를 바랍니다.